안녕하세요. 용인에 거주하는 용인 중전마마 무속인입니다. 여러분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토끼띠로 넘어갈게요. 토끼띠랑 쥐띠랑 하면은 제가 앞전에도 얘기했지만 안 좋아요. 시끄러워요. 그래서 별로고, 토끼띠가 소띠 자식을 낳으면 좋아요. 토끼띠 부모가 범띠 자손을 낳으면 이것도 편안하게 갈 수 있어요. 뭐 이렇게 크게 부딪히고 이런 건 없어요. 토끼띠가 토끼띠 자식을 낳아도 편안하게 넘어가는데, 이제 토끼띠가 용띠 자식을 낳으면 이제 어려워요. 이거는 힘든 자손이에요. 내가 이거는 완전 상전 모시듯이 해야 되고 자꾸만 둘이 부딪히고 시끄럽다 이렇게 봐야 돼요. 토끼띠가 뱀띠를 낳으면 또 이거는 괜찮아요. 용하고 또 틀린 거예요. 그리고 토끼띠가 말띠를 낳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토끼띠가 양띠를 낳으면 상당히 좋아요. 또 합이 들어있잖아요. 토끼띠가 양띠를 낳아버리면은 이 부자, 명예, 권세를 다 지고 나온다고 거의 보셔야 돼요. 그리고 토끼띠가 원숭이띠를 낳으면 이것도 안 좋아요. 집안에 별로 우한, 이애 낳으면서 우환이 끌었다라고 보셔야 돼요. 토끼띠가 부모가 이제 닭띠를 낳아버리면 집안에 조금 어른들이 많이 이제 아프기도 하고, 이 애도 아파서 나와요. 거의. 거의 아파서 나오니까 이걸 알고 계셔야 된다. 토끼띠 부모가 개띠를 낳으면 이건 또 괜찮아요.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고 좋다고 봐야 돼요. 토끼띠가 돼지띠를 낳으면 재물이 많이 늘어나죠. 재물도 늘어나고 명예도 늘어난다 봐야 돼요.